북한도 인도와 파키스탄처럼 핵 보유국이 될 수 있을까?
북한은 그렇게 믿고 있어요. 왜 믿고 있는가 하면 인도와 파키스탄이 처음 핵무기를 가졌을 때 미국, 일본, 한국 등 전 세계는 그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제재를 계속 가해서 완전히 그 나라의 발전권을 억제하겠다. 이렇게 전 세계에 공약했지만 몇 년이 지나서 결국은 제재 다 풀려나서 파키스탄과 인도가 결국은 핵보유국이 됐거든요. 지금. 그러니까 북한도 이거지. 계속 제재를 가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뻗쳐서 아 이거 제재가 필요 없네 이렇게 되면 어느 한 순간에 인도와 파키스탄처럼 제재의 고삐에서 풀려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인도와 파키스탄의 케이스와 북한의 케이스의 차이점은 뭔가 하면 인도와 파키스탄은 두 나라가 동시에 핵을 가지고 이 핵을 통해서 전쟁을 억제하는 기능을 자기네가 하겠다. 이렇게 되니까 이 인도와 파키스탄의 제재를 계속 끝까지 유지하는데 절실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주체가 국제적으로 없어요. 그럴 때 미국이 끝까지 하자든지 뭐 일본이 한다든지 중국이 한다든지 러시아가 이게 주체가 없거든요. 그런데 북한 케이스는 왜 다르냐면 우선 첫 번째 대한민국의 주체가 있잖아. 우린 북한의 핵을 인정해주면 안 된다. 우리가 두 번째 일본, 북한은 핵을 가지고 일본을 치겠다고 하니까 비핵국가인 일본이 절대 이거 제재 풀어주면 안 된다고 하고 있고, 셋째 북한은 핵을 가지고 미국을 치겠다고 하네. 미국이 자기를 치겠다고 하는데 그 제재 풀어줄까요? 그러니까 절대 풀어주면 안 된다. 이렇게 북한의 대북 제재를 계속 주도해 나갈 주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인도 파키스탄은 그 무기를 가지고 뭐 러시아를 치겠다거나 뭐 중국을 치겠다거나 미국을 치겠다거나 다른 비핵국가를 치겠다는 게 없잖아. 서로 우리 핵무기는 인도가 핵을 쓸 때 쓰는 거다. 또 인도는 파키스탄의 핵을 쓸 때 쓰는 거다. 그러니까 인도 파키스탄에 대한 제재의 주체가 없는 거지 국제적으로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풀려나왔고 북한은 대북 제재를 계속 강하게 밀어붙일 주체가 있다. 이 점이 인도 파키스탄 케이스와 북한의 케이스가 다른데 북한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중국과 러시아라는 뒷배에 의지해서 계속 나가면 어느 한 순간인가 미국도 손을 들고 일본도 손을 들 것이다. 이렇게 믿고 있어요. 그런데 한 가지 지금 불안한 요소는 미국에서의 지금 트럼프 리스크입니다.
당선 말씀, 대선 말씀이십니까?
만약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당선돼서 어떤 정책을 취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최근에 나온 발언들을 보면 뭐 주한미군 분담금, 방위비 분담금을 뭐 올려야 된다는, 뭐 안 올리면 철수 가능성도 시사하고 트럼프 캠프에서 정책, 외교 정책을 뒷받침하고 있는 보좌진들도 그런 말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. 어떤 거냐? 트럼프가 김정은하고 만나서 미국에 대한 북한의 핵 위협만 드러내는 거예요. ICBM 같은. 그러니까 야 ICBM을 철폐시키고 현 지금 상황에서 더 발전시키지 말고 북한이 가지고 있는 영변 핵설을 완전히 영구 폐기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북한이 더 미래로 갈 수 없게 현 시점에서 멈춰 세우는 거죠. 북한의 영변 핵설 같은 걸 없애. 그리고 미국을 향해서 가지고 있던 ICBM과 같은 전략적 투발 수단들을 없애버리고 그런 식으로 타협하고 나머지는 전술핵무기 오케이, 그건 뭐 미국에 위협 안 되니까 마음대로 하겠습니다. 해. 이런 식으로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딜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. 이걸 보고 비핵화 협상이 아니라 핵 군축 협상이다. 이렇게 전문가들은 정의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미국과 북한이 이런 핵 군축 협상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이제 외교력을 발휘해야죠.